안녕하십니까, 해말입니다. 제 영상 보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굴러서 롤판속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 롤판속으로 주제는 전설 룬의 중첩은 어떤 식으로 쌓일까 입니다. 롤에는 여러가지 룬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정밀 빌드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이 룬들이 전설 룬입니다. 전설이 붙어있는 이 세 가지 룬들은 종류에 따라 십 중첩이나 이십 중첩까지 쌓을 수 있고 일 중첩마다 공속, 강인함, 생명력 흡수 능력이 증가됩니다. 이 중첩을 쌓으려면 챔피언 처치 관여, 에픽 몬스터 처치 관여, 대형 몬스터 처치, 미니언 처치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얼마나 잡아야 일 중첩이 올라가는지 궁금해져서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. 첫 번째로 미니언입니다. 미니언을 먹어보니 진행률이 사 퍼센트씩 올라갔습니다. 미니언 열 개에서 열한 개째를 먹을 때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가 되었죠. 이렇게 기본 미니언은 진행률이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그렇다면 대포는 퍼나 줄까요? 사십사 퍼센트에서 대포를 잡아보니 사십팔 퍼센트가 되었습니다. 뭐야, 제가 이래서 대포를 잘 못 안 먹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에픽 몬스터 처치입니다. 먼저 불용을 잡아봤습니다. 용은 일 중첩을 바로 올려줍니다. 진행률이 백 퍼센트가 찹니다. 이어서 협곡의 전령도 잡아봤는데요. 협곡의 전령도 동일하게 백 퍼센트를 올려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론도 잡아봤습니다. 바론도 동일하게 처치 시 백 퍼센트의 진행률을 올려줬습니다. 에픽 몬스터는 전부 처치에 관여하면 진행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막타를 치지 못해도 됩니다. 세 번째로 대형 몬스터 처치, 정글몹 처치입니다. 레드를 먹고 나니 이십오 퍼센트의 진행률이 올랐습니다. 이렇게 모든 캠프를 하나씩 다 돌아봤는데요. 캠프에 있는 대형 몬스터를 처치하면 이십오 퍼센트의 진행률을 올려주었습니다. 네 번째, 챔피언 처치 관여입니다.
챔피언을 직접 처치할 경우 백 퍼센트의 진행률을 올려주었습니다. 그러면 어시스트도 백 퍼센트를 올려줄까요? 보전에서 우리 팀이 킬을 먹을 수 있게 만들어주고 확인해봤습니다.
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캐트라 이거 때려 이거. 좋아, 잘하고 있어. 너가 막 다 쳐라.
난 게임을 만든다.
아, 제발 싸워줘. 야, 저, 저걸 때려야지. 가자, 이거 각이다.
덩크가 쉬워 보이나?
제발. 나이스. 드디어 잡았습니다. 어시스트도 백 퍼센트의 진행률이 올라갔네요. 오늘의 결론. 미니언 처치 시 사 퍼센트 증가, 대포 미니언도 동일. 에픽 몬스터 처치 관여 시 백 퍼센트 증가, 대형 몬스터 처치 관여 시 이십오 퍼센트 증가, 챔피언 처치 관여 시 백 퍼센트 증가, 어시스트도 동일한 양 증가 입니다. 롤판 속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? 더 궁금하거나 자세하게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제가 롤판속으로 굴러가겠습니다. 여기서 오늘의 굴러서 롤판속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